서울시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이 빠르고 안정적인 정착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남 글로벌 빌리지 센터에서는 서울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운전면허 교실을 개강합니다. 서울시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최보슬 기자입니다.
마포구는 서울 거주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운전면허 교실을 개강합니다. 서울 마포경찰서 협조로 운영되는 이번 교육은 팔월 오일부터 구월 구일까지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연남 글로벌 빌리지 센터 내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운전면허 교실은 지난 사월 연남 글로벌 빌리지 센터와 서울 마포경찰서 간의 외국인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의 일환으로 시행됩니다. 면허 취득을 원하는 외국인들이 학과 시험에 합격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육 주에 걸쳐 진행되는 강의는 도로교통법과 교통용어 및 안전운전 요령 등으로 구성돼 있고 영어 및 중국어 등 외국어로 제작된 교재를 활용합니다. 본 운전면허 교실은 합법적으로 서울에 체류하는 외국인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참가를 희망하는 외국인은 센터로 방문하거나 전화 혹은 이메일 접수하면 됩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